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 연말 운세 용띠분들의 시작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용띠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십이월 달 일 일부터 십 일까지의 운세를 보기 전에 이분들은 어, 중요한 얘기를 딱 하자면 높은 자리에 있었던 부분이 위태로울 수 있는 상황으로 발전되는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다수, 많은 사람에 의해서 본인하고 의지에 상관없이 뭔가의 구설수에 휘말려서 높은 자리에서 강제로 내려올 수 있는 그런 운세가 들어있으세요.
음,
그래서 요게 조금 뭐 일반적인 얘기는 아닌데 그래도 어떤 그런 점사가 보이고요. 두 번째는 위기를 잘 극복을 하게 되면은 다시 반대로 내려오려고 하는 그 사람들 있으면은 이렇게 추앙해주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요.
네.
그 사람들의 지지가 확 올라가서 위기를 넘기면은 와, 대단히 정말 어, 잘한다 라는 소리 들을 수 있는 좋은 구설도 들어있으십니다. 네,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쥐가 쌀을 한 올, 한 톨씩 한 톨씩 쌓아 올리듯이 작은 재물이 착착착착 쌓일 수 있는 그런 운세가 있으세요.
음,
네, 그래서 그게 있으시고요.
음,
십이월 일일부터 십일까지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용띠분들의 이제 십이월 일일부터 십일까지 운세에서는 십이월 칠일 날 화재에 의한 재물 손해가 들어있고 화재에 의한 화상이 들어있기 때문에 십이월 칠일 날 조심하셔야 돼요.
음,
이때 가스에 올려놓은, 가스레인지에 올려놓은 그 물 때문에 화재가 나는 거기 때문에 그거만 잊어버리지 않고 바로바로 그냥 끄시면 재산 손해 없고 화상 일어나지 않고 남의 재산까지 손해를 끼치지 않기 때문에 십이월 칠일 날 화재 조심입니다. 십이월 십일일부터 십이월 이십일에는 목욕탕에 가서 미끄러지셔가지고 어, 집안에 있는 화장실이나 어, 공중 대중목욕탕 가셔서 미끄러지셔서 꼬리뼈를 다치시게 돼요. 그럼 이분 같은 경우는 연세가 많이 있으신 분이 그렇게 이제 당하시게 되면은 생명까지 위태로울 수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대퇴부 골절, 그러니까 꼬리뼈 골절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조심하셔야 돼요. 날짜를 굳이 정확하게 얘기하자면은 십이월 십일일입니다. 시간상으로는 오후 여섯 시부터 일곱 시 사이에요.
네.
어, 쉽죠? 예, 그날 그냥 뭐 그 시간에 쫙 이렇게 딱 붙어서 어, 앉아 있으시면은 문제 없겠죠. 한 시간 참을 수 있잖아요.
음.
네, 그러면 어, 인생에 어, 자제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좋은 걸로 넘어갈 수 있으시니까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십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말씀드릴게요. 아, 특이한 게 보이는데요. 칼날이 보여요. 칼날. 칼날은 도둑이나 강도를 말하는 거거든요. 날짜로는 십이월 이십육일 날이에요. 도둑 강도에 의해서 너무 크게 놀라서 막 경찰이 막 왔다 갔다 하는 장면도 보이는 거 보면은 생명의 지장은 없으세요. 근데 알고 봤더니 왜 반경 십 미터에 있는, 어, 근처에 있는 사람이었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범인이. 그런 게 있는데 범인 얼굴도 보이는데 그거는 뭐, 어, 그냥 빼고요. 일단 십이월 이십육일 날 도둑 강도를 조심하셔야 된다고 판단되십니다. 용띠분들 한 해 수고 많이 하셨고요. 이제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도 활기차게 잘 보내신다면은 충분히 행복하게 어, 아우 너무 진짜 잘 풀리는데 그런 삶도 살 수 있으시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벼락대였습니다.